쟁반을 받친다 해서 이렇게 손을 돌려버리면 안 돼요! 이 백스윙 올라갈 때 오른손을 쟁반 받치듯이 올라가야 된다는 말이 진짜 많잖아요. 근데 여기서 많은 오해들이 요렇게 쟁반을 받치게 되면 보시다시피 전완근 돌아가고 손 돌아가고 헤드 페이스가 과하게 열려 있어요. 이 열려있는 헤드 페이스를 다시 공을 맞추려면 또 많이 닫아야 된단 말이죠. 그러면 당연히 방향이 이제 삐뚤빼뚤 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럴 땐 손을 돌리면서 이렇게 쟁반을 받치는 게 아니라 이 오른손바닥이 공을 보는 상태에서 이렇게 받쳐 올라가는 거예요. 아까는 돌리는 거고 지금은 오른손바닥이 공을 보면서 이렇게 받쳐진다. 이 상태로 내려와야 원활하게 다운스윙으로 임팩트가 맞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아까처럼 돌리면서 받치는 거 아니고 오른손바닥이 공을 향해 보면서 올라가다가 이렇게 받쳐진다. 이렇게 연습해주세요.